사 차식 x 사 승 빼기 x제곱 빼기 이거를 뭐 인수분해 하여라 뭐 이런 느낌 아닌가요? 그죠? 어. 이런 느낌으로 인수분해 해주세요 인 것 같습니다. 안달님. 그죠? 그래서 인수분해 할 때 좀 편하게 하려고, 아니 편하게 하기보다는 조금 모를 수도 있으니까, 그죠? 음. 이렇게 좀 치환을 해볼까요? 처음이니까. 어. 처음이니까 좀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식이 어떻게 변형돼요? 이거는 a제곱으로 바뀌겠죠? 그죠? 그리고 빼기 a로 바뀌겠죠? 그리고 빼기 이가 되겠죠? 어. 어, 그럼 이거 우리가 평소에 봤던 이 차 방정식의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죠? 그러면은 일, 이 빼기 써주면 일, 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 아시죠? 안달님? 그죠? 어. 그래서 a 플러스 일 <clears throat> a 제곱 빼기 이 뭐 이렇게 되겠죠? 어허. a 제곱이래요. 미안해요. a죠. 어. 자, 이래 놓는데 이제 a 대신에 원래 값을 넣는 거죠. a 대신에 x제곱을 다시 넣습니다. 그럼 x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인수분해가. 그죠? 음? 왜 그런 거지? x제곱 빼기 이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안달님? 그죠? a 대신에 다시 우리는 x를 인수분해하고 싶은 거니까요. 그죠? 그러면 일단 어, 여기에서 이제 실수 범위에서 인수분해를 하려고, 아, 실수래요. 어, 그죠? 실수, 유리수는 뭐 딱히 없는 것 같으니까 실수 범위 내에서 이 녀석, 음. 요걸 좀 보는 관점이 좀 있으면 좋, 좋습니다. 연습한다고 생각하세요. 어떤 관점? 에, 합차 공식을 이용하는 건데 x제곱 빼기 루트 이의 제곱이라고 봐주시면 좋죠. 어. 이렇게 이렇게 봐주면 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잖아요. x 빼기 이랑 x제곱 빼기 이랑, 글씨가 이상하네. 요거랑 서로 지금 같은 상황인 거죠. 그죠? 요거 인수분해 합차 공식으로 되겠죠. 합차 공식. 어. 합차 공식에 의해서 인수분해가 되더라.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일에다가 x 플러스 루트 이, x 마이너스 루트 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인수분해가 되겠죠. 어. 알겠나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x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녀석이 그러면 이제 복소수 범위 내에서 뭐 인수분해가 될 것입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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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그죠? 어. 이제 요 녀석이 문제예요. 요 녀석. 어. x제곱 플러스 일이 문제인데 요걸 인수분해 어떻게 할까? x제곱 플러스 일. x제곱 플러스 일도 사실 요런 관점이 있으면 좋죠. 어떤 관점? 얘도 똑같습니다. 뭐랑 똑같다? x제곱 마이너스 i의 제곱이라는 생각이 있으면 사실 똑같죠. 왜냐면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인데, 그죠? 앞에 이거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고 앞에 마이너스 일이 있으니까 더하기 일이 되니까, 그죠? 뭐 이런 느낌으로 접근해 주셔서 얘도 합차 공식에 의해서 x 플러스 i x 마이너스 i 이렇게 인수분해 해주시면 되겠죠. 음. 그래서 답을 다 연달아서 다 쓰면 이렇게 x 빼기 루트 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인수분해가 다 한 거죠. 쓸데없이. 그죠? 원래 이런 것까지는 뭐 안 해도 되지만, 안 해도 되지만 여기 문제에서 뭐, 뭐 허수범위, 복소수 범위까지도 하라고 했으니까 한 거죠. 그죠? 네. 복소수가 저거였지. 그렇죠. 네. 복소수가 이거였습니다. i란 녀석. 요거 이렇게 인수분해 해주시면